오늘은 우리나라에 관계된 얘기가 아니라 일본에 관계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동북아시아 3국 하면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중국, 일본, 물론 뭐 북한까지도 포함한다고 하면 4개의 나라가 있지만 북한은 우리나라라고 치고요. 또 우리나라에 가장 영향을 그동안 역사적으로 봤을 때 가장 영향을 미쳤던 나라가 일본과 역시 중국입니다. 하지만 우리한테 좋은 쪽으로 영향을 끼쳤다기보다는 일본이나 중국이나 정말 우리 한민족한테는 한이 서릴 만큼 원한이 깊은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중국이 1000년 원수고 일본은 100년 원수다. 하지만 중국이나 일본이나 우리나라한테 도움이 안 되기는 마찬가지인데요. 자, 그런데 제가 유튜브 영상에 앞으로 풍수 구운에는 불의 시대가 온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영상을 찾아보시면 일본이 앞으로 5년 내지 10년 이내에는 우리나라한테 모든 부분에서 뒤지게 될 것이다. 즉 역전현상이 일어날 것이다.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자, 오늘은 일본이 지금 현재 벌어지는 심각한 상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머지 않아서 정말로 이 풍수적으로도 그렇고 그 운기적으로도 지금 일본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어떠한 부분이 있는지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풍수라는 것은 옛날에는 몰랐던 사람들은 미신적이라는 것을 많이 말씀을 드렸었죠. 하지만 지금은 이 풍수를 그런 미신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자연과학이나 아니면 지리학, 또 지질학 이렇게 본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이게 일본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느냐? 자, 우리가 방향을 놓고 보면 일본은 우리나라의 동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주로 사방팔방이라고 해서 우리가 주역이나 풍수에서는 방향을 정할 때 이쪽이 만약에 북쪽이다 그럼 자방향이고 남쪽은 오방향, 그리고 동쪽은 묘방향, 그리고 서쪽은 유방향 이렇게 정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오방향 남쪽은 불의 기운, 화의 기운으로 봅니다. 물론 일본은 이쪽에 우리를 기준해서 동쪽이지만 실질적으로 일본은 화의 기운이다. 그래서 일본도 나라 보면 이 날일자를 쓰지 않습니까? 이 날일이라는 것은 결국 태양의 기운이고, 태양의 기운이라는 것은 이 양의 기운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양적인 기운으로 따진다고 하면 이것은 화, 불을 나타내게 되고, 불은 또 주역이나 풍수에서는 니 방향입니다. 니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의미적으로는 주역에는 떠날 이자를 나타내지만 이거 역시 불화의 기운을 나타낸다. 그래서 일본은 우리를 기준으로 했을 때 화의 기준으로 본다. 그래서 태극기에 보면 건곤 감리 했을 때 이 일본은 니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풍수적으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구운이라는 것은 운이 20년마다 한 번씩 이 태양계 행성의 영향으로 바뀌게 되는데, 이 구운은 언제냐? 2024년부터 해서 2043년까지를 풍수적으로 구운인데, 이때 구운에는 어떠한 영향을 끼치느냐? 결국 주역으로 말하는, 풍수에서 말하는 리방향으로 해서 불의 시대, 화의 시대가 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화의 시대가 오는데 일본하고 어떠한 관계가 있느냐? 실질적으로 일본은 불의 고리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 뉴질랜드서부터 해가지고 필리핀, 대만, 일본, 그리고 캄차카반도, 알래스카 해서 역시 미국 서해안, 멕시코 따라서 저 남부, 남아메리카, 칠레 앞바다까지 해서 그쪽을 다 불의 고리, 환태평양 조산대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왜 일본은 이 불의 고리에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나라한테는 방파제 역할을 하지만 일본 자체는 거의 화산이라든지 화산, 지진, 뗄래야 뗄 수가 없죠. 그래서 10년 전에 후쿠시마에 엄청난 지진이 발생이 일어나고, 후쿠시마 같은 경우는 해일과 원전까지 발생해서 엄청난 피해를 준 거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일본은 이 환태평양 조산대 불의 고리에도 연결이 되어 있지만 또 바누아타 라인이라 그래서 실질적으로 뉴질랜드에서 또 필리핀 형태로 해서 일본의 류쿠 해구를 통해서 일본의 동남해안, 그걸 이제 난카이 trough, 또 도난카이, 그 다음에 토카이 trough에서 이 세 군데가 태평양판, 필리핀판, 북미판이 합치는 곳에 일본이 나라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이 지리학적인 환경에 일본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지질학적으로는 화산지대, 화산과 지진, 지대에 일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일본은 이 나라 자체를 화의 기운으로 보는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일본의 후쿠시마 지역뿐만 아니라 지금 거기에 얼마 전에 지진이 발생한 데다가 남쪽 오키나와라 그러죠. 오키나와 앞쪽에 류쿠 해구까지 얼마 전에 지진, 이 규모 6.2 정도 이상의 지진이 발생을 했고요. 후쿠시마 쪽에서는 또 7.2 정도의 지진이 발생을 하고, 도쿄를 중심으로 해서 오사카, 센다이 뭐 이런 쪽으로 지금 어마어마하게 일본 지역에 지진과 화산 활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 구운 불의 시대, 구운은 불의 시대라고 말씀드렸지, 이 불의 시대가 오면 가장 피해를 입는 게 일본이다. 그런데 지금 일본이 지금 계속해서 크고 작은 화산 활동뿐만 아니라 지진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일본 난카이 트라프 지역으로, 그게 도쿄 앞바다, 그 다음에 요코하마 뭐 그쪽으로 오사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쪽 라인에 앞으로 진도 6 이상의 어마어마한 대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무려 30년 이내에 40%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어떤 데는 70%까지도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데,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일본은 결국 앞으로 풍수 이 구운의 시대에는 지진이 일어나던 후지산이 폭발을 하던, 아니면 일본 도쿄에 직하 지진이 발생을 하던, 아니면 후쿠시마 쪽으로, 아니면 홋카이도, 그리고 남쪽에 류쿠해구 오키나와까지 해서 이 거대한 지진이라든지 화산 활동에서 화산 폭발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얼마 전에 일본의 르네사스라는 회사가 불이 났었죠. 르네사스는 뭐냐면 자동차 반도체 만드는 회사인데 세계 3위입니다. 이 세계 3위 회사가 불이 나가지고 결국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가 그렇지 않아도 지금 굉장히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쇼티지가 발생하고 있는데, 일본의 르네사스라는 반도체 회사가 불이 나갖고 거의 이 3개월 정도 영업을 못할 정도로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또 수에즈 운하에 무슨 일이 있었죠?
바로 일본에서 만든 배가 거의 한 400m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큰 배가 수에즈 운하를 거의 막다시피 해가지고 전 세계에 물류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일본의 이마바리 조선소에서 만든 건데요. 전 세계 물류 대란이 일어나면서 지금 일본이 천문학적인 피해를 지금 보상을 해줘야 되는 이런 정도의 엄청난 일이 발생했습니다. 물론 그건 에버그린이라고 대만에서 일본의 이마바리 조선소에서 만든 에버기븐호를 임대를 해가지고 그걸 이제 용선계약이라고 하는 건데 배를 빌려서 쓰는 거죠. 하지만 원 소속 회사는 일본이고 일본의 이마바리 조선소에서 만든 배입니다. 그런데 이런 거를 통해서 지금 일본이 하나하나 불도 나고 또 물까지, 이건 뭐 수에즈 운하니까 물이죠. 그리고 화산 폭발. 그런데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지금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지진의 거의 10% 이상이 일본에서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는 100개가 넘는 화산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일본은 섬나라이다 보니까 물의 영향을 받게 되고, 근데 불이 일어나니까 물과 불이 합쳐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폭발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따진다고 하면 앞으로 일본은 불과 10년에서 길어야 20년 이내에 엄청난 대재난이 일어난다. 이로 인해서 반사이득을 얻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물론 제가 이제 다른 적인 측면으로 해서 경제학적인 측면으로 제가 영상을 올린 거 있습니다. 일본이 지금 노령 인구가 굉장히 증가를 하고 있고 또 국가 채무가 어마어마하게 높고 전 산업에서 지금 우리 한국에 비해서 지금 뒤처지고 역전현상이 일어나고 또 뭐 임금 수준, 평균 임금도 우리나라한테 지금 뭐 뒤처지고 이런 아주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건 제가 다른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것은 뭐 우리 인문학적인 일이라고 하면 이거는 바로 자연과학적인 일로 해서 일본이 지금 화산 폭발이라든지 아니면 지진, 대재난 이게 발생할 가능성이 정말로 심각할 정도로 높다. 그런데 원래 일본이 2020년에 무슨 일을 했어야 됩니까? 바로 도쿄, 동경올림픽, 도쿄올림픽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올림픽 못했죠. 그런데 올해도 이게 굉장히 어렵다. 물론 중국이 지금 겨울 스포츠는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있는데 중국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걸 못한 이유가 뭡니까? 바로 바이러스에 의한 전염병이죠. 전염병은 이 염증에 의해서 발생하는 겁니다. 염증이라는 것은 뭐예요? 온도가 올라오면 불의 기운입니다. 역시 이걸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키는 불 뭐 이런 불이 아니라 화학적인 의미라든지 아니면 주역이나 사주에서 봤을 때 이 염증에 관계된 전염병 이런 것은 불에 관계된 일이다. 이거 역시도 일본한테 엄청난 피해를 입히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보면 아니 2024년부터 구운이 오고 불의 시대라 그러는데 지금은 뭐 2021년, 22년 뭐 이렇게 되는데 왜 이게 되느냐? 우리가 보면 자연에서 보면 계절이 바뀔 때 환절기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환절기. 환절기는 뭡니까? 계절이 봄에서 여름 갈 때, 겨울에서 봄에 올 때 그 중간 연결고리 역할을 하게 되죠. 이때는 뭡니까? 겨울과 봄의 기운이 겹치는, 즉 지금 구운과 팔운이 겹치는 시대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벌써 구운의 기운이 지금 오고 있다. 물론 100% 온 건 아니지만 지금 겹치는 환절기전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 와 있습니다. 물론 뭐 사람마다 좀 다르게 지금 뭐 일본 뭐 지진이 일어난다 그래도 커다란 피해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하인리 법칙이라는 게 있죠. 하인리 법칙에 관계된 것도 제가 영상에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만, 어떤 큰 사건이 하나 일어나기 전에는 그 전에 약 300개 정도의 아주 미세한 징조 조짐이 발생하고요. 그거보다 좀 큰 사건이 한 29건 정도가 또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거대한 사건이 일어나는데, 앞으로 일본에서 지금 일어나는 현상들이 보면 왜 그런지 제가 환태평양 조선 불의 고리서부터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일본이 구운 시대 오면 불의 시대가 오는데, 일본 자체는 열도라 그래서 화의 나라인데 또 불이 겹치기 때문에 결국 불로서 엄청난 피해를 입을 것이다. 이것은 뭐 제가 개인적인 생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자연적으로 돌아가는 기운과 또 풍수나 주역에서 돌아가는 그러한 여러 가지 자연 현상과 접목해서 봤을 때, 그리고 일본이 처한 지리적인 여건이나 지질학적인 측면을 놓고 봤을 때, 이러한 모든 부분을 봤을 때 일본은 정말 머지않아서 대재난이 발생을 해서 그로 인해서 국가적으로 또 전 세계적으로, 그렇다고 하면 일본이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에는 나쁜 영향이 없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한테도 상당한 피해를 입게 되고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은 모든 나라가 글로벌화되어 있고 경제라든지 무슨 시스템이 다 이렇게 해서 연결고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일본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상당한 영향을 끼치고 경제적으로 또다시 큰 충격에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도 그럼 영향이 없느냐? 우리나라도 영향이 끼칠 수 있는 부분은 제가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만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말씀드린다고 하면, 지금 일본이 우리나라 지질학적으로 보면 동쪽에 있기 때문에 태평양이라든지 후쿠시마, 뭐 일본 토난카이 지역에서 대지진이 일어나도 우리나라한테 영향을 적게 줄 수 있지만, 만약에 오키나와 밑에 있는 류쿠 해구에서, 오키나와가 굉장히 일본의 저 남쪽에 있는 거 알죠? 이 오키나와 밑에 그쪽 대만과 필리핀 그쪽 지역을 류쿠 해구라고 합니다. 이 지역에서 만약에 화산 폭발이 한다든지 대지진이 일어나게 되면 우리나라 남쪽 제주도를 비롯해서 부산이라든지 동남해안 쪽은 엄청난 해일이 일어난다든지 쓰나미가 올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진도 2 규모 6 이상의 일본 이 오키나와 밑쪽에 있는 류쿠 해구에서 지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거기서도 거대한 화산 폭발 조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을 하고 대지진이 일어난다고 하면 결국 우리나라 제주도를 비롯해서 부산, 울산, 그리고 마산, 창원, 뭐 남쪽으로 해서 엄청난 해일이라든지 쓰나미가 발생할 가능성도 우리나라도 열려 있다. 그거는 제가 다음에 다른 영상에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인문학적으로 경제적인 측면으로 일본이 불의 고리 때문에 뭐 불이 나고 지진이 발생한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풍수나 주역, 자연과학적으로 또 지리학적으로 봤을 때 경제학적이 아닌다고 하더라도 일본은 머지않아 길면 뭐 20년, 30년이겠지만 불과 10년 안에도 아니면 5년 안에도 대재난이 발생할 수 있고, 도쿄올림픽은 올해 역시 잘못하면 또 못 열릴 수도 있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저는 일본을 좋아하진 않지만 이런 거 놓고 보면 일본 국민들도 상당히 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어찌됐건 제가 오늘은 일본이 대재난의 시대, 불의 시대, 또 지질학적인 측면으로 했을 때 엄청난 재난이 다시 한번 발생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 뭐 제가 쉽게 말씀드리라고 했는데 재밌게 봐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